오늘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일꾼을 뽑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 예배하는 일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실은 어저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원고를 9장을 썼어요. 제가 평상시 7장 정도 하거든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나? 내일 세례식도 있고 할 일도 많은데. 그래서 줄여서 4장 반으로 줄였는데 아침에 더 줄일까 생각하다가 제가 가슴이 뜨끔한 거예요. 아, 이 목사가 말씀을 줄이려고 들는. 오늘 정말 중요한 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압니다. 오늘 일꾼을 뽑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뽑으시는 것이고요. 일꾼을 뽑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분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직분을 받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늘 시험 들고 상처받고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을 왜 충성된 일꾼이라 잡았냐면은 저와 여러분들의 목적은 직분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충성된 일꾼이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것이 바뀌면은 문제가 생겨버리는 것이에요. 목적이 달라지면은, 왜냐하면은 저와 여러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의 부르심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부르시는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목적이 바뀌어버리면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엉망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직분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충성된 일꾼이 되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직분을 받고서 충성된 일꾼이 되지 못하면 그 직분을 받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직분을 받지 못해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충성된 일꾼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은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는 충성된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종은 주인에게 감사하다라는 말을 받지 않습니다. 그 어떤 주인이 종에게 오늘 바깥에 나가서 일하고 왔으니까 수고했으니까 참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때 종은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종은 무익한 종이라. 다만 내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종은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 종에게 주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감사하다란 말을 하지 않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되었다, 수고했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무익한 종입니다. 다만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그것의 보상으로 직분이 주어지는 것 아닙니다. 무익한 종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은혜가 무엇입니까? 자격 없는 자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원래 구원받을 자격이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를 베푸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그 십자가의 피로 저와 여러분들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잘한 것이 있어서 그런 것 아니에요. 내가 똑똑해서, 내 가진 것이 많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잘한 것이 있어서, 내가 예뻐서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은혜 받은 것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자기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 스스로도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하는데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아무런 자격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무익한 종들일 뿐입니다. 다만 하나님 맡겨주신 것 묵묵히 감사함과 순종함으로 우리는 따르는 충성된 일꾼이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마음을 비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욕심이 목적이 되면 그러면은 시험에 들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목적이 흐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죽으나 사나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가 이 디모데 전후서인데요. 바울이 바라볼 때 디모데는 참 훌륭한 일꾼입니다. 충성된 일꾼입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가 자기만 충성된 일꾼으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양육해서 역시 동일한 충성된 일꾼으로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며 디모데의 스승되고 믿음의 아버지였던 이 바울이 충성된 일꾼이란 무엇인지 디모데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전에도 로마 군대의 이 병사의 무기와 방어구에 대한 비유를 했었습니다. 에베소서 6장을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면서 이 바울이 이 전신갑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로마 군병을 바라보면서 깨달은 것을 이 성경의 원리에 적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성령의 검을 들고 나와서 싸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항상 그를 지키고 있는 로마의 병사들을 보며 병사와 그리스도인들 간의 비슷한 점들을 살펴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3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군인은 전쟁에 대비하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군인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에 군인들 많은데 저희 아들도 이제 군대 갔다가 그저께 휴가를 나왔는데 뭐 이렇게 휴가를 자주 나는, 밥 숟가락 하나 줄었다고 되게 좋아했는데 나와가지고서는 밥을 축내고 있더라고요. 자, 군인이 있는 이유가 뭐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죠. 그죠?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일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군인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당시 세계 최강의 군대였던 로마 병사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로마 병사들을 가만히 지켜보니까 그들은 절대로 편하게 있거나 자기들 마음대로 무엇을 하는 것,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늘 로마의 백부장, 천부장의 명령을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바울은 로마 병사들을 보고 곰곰이 생각하며 오늘 본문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군인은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편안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전쟁을 하는 군인이 어찌 편하게 먹고 놀고 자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 군대는 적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군대는 편안한 곳이 아닙니다. 군인은 훈련과 고난을 두려워해서도 안 됩니다. 훈련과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병사가 전쟁에서도 적군을 두려워하지 않고 싸우게 되고, 그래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군인은 일반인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합니다. 군인은 평상시에도 끊임없이 군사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전쟁터에서 쉬지 않고 싸우기 위해서는 힘을 길러야 하기 때문에 늘 연병장을 뛰고 또 뛰어야 하고, 아무리 덥고 추워도 훈련을 받아야 하고, 진흙탕 속을 포복으로 기는 훈련을 받고, 절도 있는 제식 훈련을 받고, 사격 훈련도 받고, 아무리 피곤해도 보초를 서야 되고, 시도 때도 없이 비상나팔 불면 곤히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저도 훈련 받을 때 제일 싫었던 게 뭐냐면은 제일 곤히 잠자는 시간, 새벽 3시쯤.
문을 살며시, 내무반 문을 살며시 열고서는 비상! 그러면서 소리를 버럭 지릅니다. 그러면서 연병장 앞으로 3분 내로 완전무장해서 다 튀어나오라 그러면 막 자다 말고 벌떡 일어나서 양말을 어디다 신어야 될지 모르고 막 군화도 짝재기로 신고 막 그러고서 막 정신없이 뛰어나갑니다. 그게 제일 싫어요. 그러면서 잠깐 불러내놓고 하는 말이 다 잘 모였네, 들어가서 자라. 짜증이 막 팍 납니다. 그래도 해야 합니다. 왜요? 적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비상훈련도 늘 받아야 합니다. 먹고 자고 쉬는 모든 일에 제약을 받기도 합니다. 항상 그 영내 안에서 그렇게 활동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군인은 불평 없이 그 일들을 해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군인은 나라와 국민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군인의 특징은 그들은 상명하복의 절대 원칙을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상명하복, 상관은 명령하고 부하는 복종한다. 상관의 명령에 절대적인 복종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군대에 입대하면 절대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집에서처럼 내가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쉬고 싶을 때 쉴 수 없습니다. 오직 상관의 명령이 있을 때만 할 수 있습니다. 바울도 로마의 병사들을 바라보며 그것을 본 것이었습니다. 4절 말씀 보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하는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군대에서는 자기만의 사적인 삶이 있을 수 없습니다. 상관이 명령하면 아무리 화살이 비오듯이 쏟아져도 아무리 적군이 많아도 전진하고 명령이 떨어지면 전진해야 합니다. 아무리 싸우고 싶어도 대기하라고 하면 무조건 명령에 따라서 대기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표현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들입니다. 성도들도 로마의 병사들처럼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병사가 되기 전에는 육신의 정욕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살았을지 몰라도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내 욕심대로, 내 만족대로, 내 이기심대로, 내 고집대로 살 수 없습니다. 이제는 오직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또한 그분의 뜻에 따라 때로는 연단받는 것, 그 두려워해서도 안 됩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헌신과 헌금과 그 외의 모든 훈련을 다 받아야 합니다. 사단의 세력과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주님이 주시는 모든 훈련을 어김없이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멈춰 서야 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서 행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아무리 말하고 싶은 것이 있고 행동하고 싶은 것이 있고 다투고 싸우고 싶은 것이 있고 주장하고 비판하고 싶은 것이 있고 내가 아무리 간절히 하고 싶은 것이 있고 내가 되고 싶은 것이 있어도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에 따라 모든 것을 해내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인 것입니다. 목사님, 그럼 교회 안에서 잘못된 건 아예 입 다물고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이렇게 부정과 부패가 넘어서고 막. 제가 전에도 늘 말씀드렸잖아요. 교회 안에서 그러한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말하기 전에 무엇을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허락을 구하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된 저와 여러분들의 의무입니다. 왜냐하면 상관의 명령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주님 명령하시면 해야 하고 주님 명령하시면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주의 뜻을 묻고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정리가 되는 것이에요. 안 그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으면 우리의 감정이 나오게 되고요, 우리의 생각이 나오게 되고요, 우리의 주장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그런 모든 생각과 감정들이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말씀하시도록 여러분들은 먼저 그런 시간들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의 좋은 병사인 것입니다. 잘못됐다고 해서 무조건 말하고 무조건 그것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병사의 이야기에 이어서 이제 사도 바울은 운동선수의 예를 들어서 충성된 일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헬라 지역에는 올림픽 경기의 전신인 올림푸스라는 제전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운동선수들이 출전하여 승리와 영예를 목표로 경기를 하곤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을 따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큰 명예를 얻게 됩니다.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올림포스 제전에 나가서 상을 받게 되면 그 당시에 최고의 인기 있는 사람이 되고 그 이름을 떨치는 아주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바울은 그 경기와 운동선수를 보며 역시 그리스도인들과 비슷한 점을 찾았습니다. 그것이 5절 말씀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자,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 때 우리나라 선수들이 많은 메달을 따는 것을 보고 참 모두가 기뻐했었습니다. 선수들이 그런데 그냥 놀고 먹으면서 메달을 딴 것은 결코 아님을 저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메달을 따기 위해서 남들보다 몇 배나 노력을 하고 연습을 해서 최고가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신앙의 경주에 애쓰고 수고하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늘 훈련받고 연단받고 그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이 경기를 위해 땀 흘려가며 훈련을 받듯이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훈련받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헌신과 섬김과 모든 부분에 있어서 철저하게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훈련 계획대로 차근차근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아야 비로소 본격적인 신앙의 경기를 할 수 있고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연습이 하나도 안 됐는데 마음만 앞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연습이 안 돼 있고 나는 훈련이 안 돼 있는데 내 마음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마음이 앞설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해보면 어떻습니까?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우리가 국가대표 축구 경기를 보면 막 속 터질 때가 있잖아요. 막 슛! 슛! 근데 막 그러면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뭐예요? 내가 나가서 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나가서 해보십시오. 그냥 계속 헛발질만 하고 난리가 날 것입니다. 절대로 마음만 앞서지 난 이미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나가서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또한 경기하는 운동선수들은 법대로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경기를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경기에는 정해진 규칙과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무시하고 경기를 하면 결코 이길 수도 없고 승리의 관이나 메달을 받을 수 없으며 결국에 반칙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충성된 일꾼에게도 헌신의 규칙이 있어요. 아무렇게나 충성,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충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충성의 규칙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을 내었다 할지라도, 아무리 수고를 했다 할지라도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경기에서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반칙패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끔 스포츠 뉴스를 보면 유명한 운동선수들 중에 사용해서는 안 되는 금지 약물을 사용했다가 발각되어서 이 메달과 기록을 뺏기고 심하면 선수 자격마저 박탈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선수들은 왜 법을 어기면서까지 이렇게 한 것입니까? 그것은 이기고 싶고 상을 받고 싶다는 욕심이 앞서서 그럽니다. 너무 이기고 싶고 너무 상을 받고 싶다라는 그 욕심이 앞섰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욕심이 앞서면 목적을 잃어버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정정당당하게 시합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욕심과 이기심이 앞서면 신앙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것을 사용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반칙패를 당하고 아무런 결과도 남기지 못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직분을 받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충성된 일꾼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농사를 짓는 농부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6절 말씀 보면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농부에게는 농부만이 가지는 중요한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결코 농부가 될 수 없습니다. 농부에게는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농부들이 밭에 씨를 뿌리기만 한다고 해서 반드시 풍성한 결과물을 얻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농사는 뿌리는 일 말고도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밭을 갈고 골라내며 거름도 줘야 하고 싹이 움틀 때 돌봐줘야 하고 잡초도 뽑아주고 약도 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쉴 새 없이 일하고 수고해야 합니다. 더운 여름에 땀 흘리며 더욱 수고해야 합니다. 농부들이 이렇게 애쓰고 수고해야 비로소 가을에 풍성한 열매와 곡식을 거두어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농부의 가장 큰 덕목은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열매를 거두고 곡식을 추수하려면 반드시 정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씨를 뿌려놓고 며칠을 참지 못하고 땅을 파헤치거나 줄기를 잡아당겨서 뽑아버리면 다 말라 죽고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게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즉 우리 모두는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병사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의 좋은 병사로 훈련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생활에 얽매여서도 안 됩니다. 자기 생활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말은 자기의 삶을 완전히 다 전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학교와 직장을 다 그만두고 가정도 다 내팽개치고 교회만 나와서 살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세상의 일과 육신의 정욕을 위한 일에 얽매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기 욕심에 얽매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병이 된 이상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충성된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과 신앙의 모든 훈련과 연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고 믿음의 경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 욕심과 내 만족과 내 이기심이 앞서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경주도 정해진 규칙과 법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농부처럼 가을의 풍성한 수확을 믿음으로 기대하고 참고 인내하며 늘 애쓰고 수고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뿌린 만큼, 수고한 만큼, 애쓰고 땀 흘린 만큼 반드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하신 때가 되어야 비로소 우리가 거둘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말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내하며 눈물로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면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반드시 기쁨으로 풍성한 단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충성된 일꾼으로 기쁘게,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쓰임받는 우리 남흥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남흥의 우리 모든 권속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부름을 받은 줄로 압니다. 하나님 나라의 군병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쓰임받는 충성된 일꾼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남흥의 권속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의 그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아 알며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신 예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바라볼 때 실망하고 하나님 사람을 바라볼 때 낙심하게 되고 인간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생각을 품을 때에 우리 마음에 사단이 파고 들어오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